안녕하십니까. 신천의 방송입니다. 오늘은 참하나님의 뜻 중 천의도의 참하나님의 뜻 중 제칠 장 예언서에 대해서 예언서 중에 구세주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한번 전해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종교 계통이나 인류 역사상 세상 말세는 분명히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가 출현한다. 막 우리나라의 정감록 비결서라든지 민간의 또 기독교에도 말세에 예수가 다시 부활하여서 이 세상을 구원한다. 또 불교에서는 또 말세 미륵부처가 화생해서 중생들을 구제한다. 막 이런 말이 있는데, 그래서 그 구세주에 대한 것이 어떠한 원인으로 해서 그런 말이 전해 내려오고 또 그런 일이 있, 있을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한 우리 천의도의 정말 좀 구세주에 대한 내막을, 예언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음, 불교에서 그때 말세의 구세주는 어, 옛날에는 구세주가 대부분 환경이 좋은 지배계급, 뭐 왕족, 불교만 해도 왕족이나 상류층, 귀족들한테서 부처가 탄생해가지고 아, 기와집, 궁궐 같은 기와집에 금부처로 앉아서 공양을 받고 추앙을 받고 믿음의 대상이 되고 막 이러고. 그런데 불교도 말세는 미륵불이라 하는 비천한 환경에 거지 같은 그런 사람이 부처가 돼가지고 절바깥에 돌멩이로 서가지고 비 맞아가면서 그러한 부처가 미륵부처가 화생돼 나간다. 또 기독교에서는 말세 도둑같이 아무도 모르게 옆에 저 말하자면 그러한 사람이 나타난다 막 이러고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뭐 그런 데 대해서 뭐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세상에서 막 한번 태어나면 일생에 한 번쯤은 자기가 누구인가, 아, 그리고 자기의 존재에 대해서 생각을 어, 해볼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깊은 의문에 잠겨보게 됩니다. 무한하게 넓은 우주 공간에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별들 중에 하필이면 이 지구상에 태어난 것이 정말 신비하게 생각되며 시작도 끝도 없이 무한히 지속되는 대우주의 시간 속에 지금 이 순간 내가 여기에 이 순간에 존재하고 있다는 이러한 기적적인 사실을 누구나 스스로 자각을 해보면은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다시 우리는 우리 눈앞에 들어오는 이 세상과 모든 삼라만상은 어떻게 하여 존재하게끔 되었으며, 더욱이 자기 자신이라는 존재는 무엇 때문에 인간의 생명체로 짐승도 아니고 버러지도 아니고 인간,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인지 그 참 이상하다. 또 이 몸이 죽는다면은 인간의 생명체로 태어난 것인지, 또 어떠한 존재로 또 어디 가서 태어나는지 존재하는지 영원히 찾을 수 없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무슨 영혼이란 게 있어서 지옥천당을 넘나들며 또 다시 이 세상에 뭐 윤회를 한다든지 환생하여 생사윤회하는 것인지는 정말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알 수 없는 의문의 의혹이야말로 모든 생물들의 생명이 생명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이 의혹의 비밀한 장막을 걷어버릴 수 있는 길을 이게 깨달은 게죠. 일단 자기라는 자아의 의혹도 풀어질 것이며 모든 생명들의 생사 문제, 죽고 사는 문제도 밝혀지게 되고, 또 어떻게 삶을 영위하는 것이 현명한 것인가, 또 지혜가 열릴 수 있게 될 것인가, 그걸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생명체들이 존재하고 있으나 자아 생명의 생사의 의문에 대하여 전혀 생각조차 미치지 못하고 오로지 본능적 일만 쫓다가 죽어만 갈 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많은 생물들 중에 오로지 사람만이 이 의문에 대하여 관심을 가질 수 있으며 또 밝힐 수 있는 존재가 아닌가 합니다. 뭐 짐승들은 뭐 먹는 데만 뭐 몰두해가지고 뭐 이런 생각이 뭐 사람이 죽었을 때 어때, 저 자기가 죽었을 때 어떻게 되나 이런 관심도 없는 것이거든요. 유일하게 물론 사람 중에서도 뭐 관심 없는 사람 많겠지만은 그래도 어 사람 중에 고사한 사람이나 생각이 깊은 사람은 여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성인으로서 존경받는 많은 종교의 교주들이 출현하여 모든 육적 고통과 정신적 번민과 싸우며 생사를 초월한, 죽고 사는 것을 초월해서 한 구도인 도를 구하는 노력의 끝에 이 의혹의 장막을 깨뜨리고 자아의 생명과 만물의 생사의 비밀을 밝힌 것이 각 종교의 경전의 말씀으로 기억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뜻은 종교 신자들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진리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러나 그 각 종교마다의 진리의 말씀에 그 교주가 출현한 그 민족의 생활 관습에 근거하여 비유와 상징으로 교설하였기 때문에 타민족들의 신자 입장에서는 그 말씀의 진정한 뜻을 알기에는 잘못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문화와 역사가 다른 음? 에, 각 민족에게는 그 진리의 뜻을 이해하기보다는 관념적, 그 문화적 차이, 정말 어, 풍속적이나 이런 에, 차, 차이와 이질감으로 배타심으로 작용하여 다른 종교를 신앙하는 민족과의 사이에는 많은 갈등이 생겼으며, 이것이 더욱 심하면은 종교 전쟁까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종교의 교주가 깨달은 진리를 가르침에 있어 그 시대적인 상황, 그 민족의 특성에 따라 아, 말과 글을 백 퍼센트 그 뜻을 전할 수 없으니까 방편으로 교설하기 때문에 비유와 방편으로 이게 나타나는 그러한 어, 오해가 생기는 것인데, 오늘날 과학적 지식으로 개명된 현대인에게도 각 종교의 경전의 내용 중에 우리가 도저히 수용하기 어려운 점이 있는 것은 이러한 이유로 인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우주 대도 진리는 하나밖에 있을 수 없는 것이니 여러 가지 종교의 교주들이 깨달은 깊은 뜻도 하나인 것입니다. 그 표현의 방법, 인간 구원의 방법, 세상을 교화하는 방법상의 차이가 다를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종교마다 그 경전에는 하나같이 말세에는 구세주가 출현한다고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불교에서는 말세에 비록 부처님이 출현하시고 이 세상에 극락을 만들겠다고 한 경전이 있으며, 기독교에서는 말세에 예수님이 재림하시어 이 세상을 아마 심판해서 구원할 사람 구원하겠다 하였으며, 또 우리나라의 정감록 비결서에도 말세에는 정도령이 출현하시어 이 세상을 교화하신다는 것이 또 있으며, 다른 여러 종교에서도 마찬가지로 말세 구세주가 나타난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째서 모든 종교에서는 말세 구세주가 나타난다고 했을까 하는 것을 우리는 깊은 의문을 가지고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합니다. 말세란 것은 세상이 타락하고 흉악하게 변하고 언제나 있을 수 있는 것이며, 말세의 정표는 오히려 말세를 빙자한 그 종교의 세력이 많아지면 각 종교 간의 대결이 없이, 즉 자기가 믿는 종교, 자기가 믿는 교파가 아닌 데 대한 적개심과 배타심이 그게 도달하면 어, 세상 끝까지 종교 믿지 않는 자가 없을 정도가 되었는데도 인심이 더욱 사악하고 각박해져서 사람이 사람을 믿을 수 없고 서로 두려워하게끔 되면 세상 곳곳에 질병이 만연하고, 뭐 이게 뭐 정치적인 뭐 사상 이념도 뭐 이게 일종의 종교 이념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한번 전쟁이 밥 먹듯이 일어나면 세상 곳곳에 질병이 막 일어나고, 전쟁이 밥 먹듯이 일어나면서 전체 지변, 천재지변의 멸망을 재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진정한 참 진리로 모든 종교를 초월한 진짜 참 하나님의 종교가 세상에 나타나게 되고, 이 종교의 가르침 아래서 옛 종교의 교주들께서 예언한 진짜 구세주가 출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참 하나님의 참 종교는 세상을 화평하게 하며 사람들을 평안하고 행복하게 하며 모든 대상에도 차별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태양을 보면은 어느 대상만을 아, 빛을 더 비춰주고 어느 대상이 밉다고 빛을 차별해서 비춰주는 법이 없는 것입니다. 공기도 그렇습니다. 죄인이라고 뭐 니는 숨 못 쉬라, 공기 숨 쉬지 마라. 아, 이쁘다고 뭐 니는 우리 종교를 믿고 뭐, 뭐 우리 교를 믿으기에는 너만 숨을 쉬라고 이러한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하물며 생명의 아버지, 어버이신 참 하나님은 이런 짓을 하겠습니까? 만물의 생명인데 여태의 모든 종교간의 배타적이었으면 그 옛날 우매한 사람들을 교화하고 이끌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요, 방편인 것을 모르고 지금 이 시대에도 우매한 사람들일수록 자기가 믿는 종교의 경전의 글줄기의 가르침이 현 시대에 도저히 맞지 않는 부분도 고집하여 뭐 진리니 뭐니 뭐 세상을 혼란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뭐 진리다 뭐, 뭐 이러면서 사람을 혹세무민해서 말이에요. 이제 옛날에 성인들이신 각 종류의 교주님들이 예언하신 현시대에 출현한 구세주는 올바른 가르침의 진짜 진리의 참 종교에 입문하여 생명의 진리를 스스로 깨닫고 진정한 지혜를 얻게 되면 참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명확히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은 진정한 생명의 길로 참으로 사는 길을 인도하여 이 세상의 지상 천국을 어, 이루게 하는 사람이야말로 참 하나님의 뜻에 의한 선택된 구세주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